선천적 무정자증 판정받았습니다. 저는 세 아이의 아빠입니다. 저는 성공한 아이티 사업가였고 사랑스러운 아내 지연과 두 아이, 그리고 곧 태어날 셋째까지 가진 완벽한 가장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제 몸의 이상에서 시작되었죠. 며칠 푹 쉬면 나아질 거라는 의사의 말에 안도했지만 이어진 선천적 무정자증 진단은 제 삶의 모든 것을 부정하는 잔인한 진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가, 제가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요? 저의 지난 육 년간의 삶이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제 목숨보다 더 사랑했던 아이들, 뱃속의 셋째까지 그들이 제 아이가 아니라는 끔찍한 진실을 마주한 순간 절망과 분노가 저를 덮쳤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마치 낯선 곳으로 떠나는 여정 같았습니다. 저는 거짓된 평화 속에서 살아가기보다 차갑고 잔인한 진실을 마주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고용한 조사관이 가져온 보고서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배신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아내 문지연은 제 친구이자 동업자인 정세훈과 결혼 전부터 깊은 관계를 이어왔고 심지어 제가 그렇게 사랑했던 준서와 예슬이가 그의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바보처럼 내 애들을 키우게 했다는 말이냐? 결혼하고 나서도 만났어?
뱃속의 셋째 아이마저 다른 남자 윤도현 교수와의 관계에서 임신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세 명의 배신자들에게 온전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을 결심했습니다. 저는 이들을 상대로 법적 소송을 제기했고 법정에서 그들의 모든 기만 행위를 폭로했습니다. 정세훈은 회사에서 해임되고 업계에서 매장되었고 윤도현 교수 역시 명예를 잃었습니다. 아내 지연 또한 두 아이의 양육권을 잃고 거액의 위자료를 물게 되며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통쾌한 복수 이후 저는 사랑하는 아이들과 이별해야 했고 그토록 공들여 세웠던 회사 드림빌더도 파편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난 뒤에야 저는 비로소 저 자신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진실 위에 새로운 삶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